자, 십 회 십오 번, 십오 번입니다. 우리가 A라고 하는 집합이 A, B, C, D, E, F라고 있는데 원소의 개수가 몇 개래요? 세 개인 A의 부분 집합들에 생기는 모든 원소들의 총합이 백구십이 돼. 끝났네. 끝났잖아. 만약에 여기서 여러분들이 원소의 개수가 세 개인 부분 집합이 몇 개입니까? 라고 부른다면 어떻게 하면 부분 집합의 개수를 구할 수 있어? 자, 이거 몇 개의 원소? 여섯 개 중에 몇 개 선택하면 돼? 세 개 선택하면 끝났다고. 이게 부분 집합의 개수인데 필요해? 요게 육십삼 필요 없어요. 왜? 그냥 모든 부분 집합들의 총합을 물어봤잖아. 그게 백구십이라고 했잖아. 그렇죠? 그럼 쌤이 어떻게 해야 된다 했어? 너희가 그 이 육십삼 개만큼의 부분 집합이 나열되어 있어. 뚜껑을 씌울 거라고. 뚜껑을 씌워 뒤집어서 뚜껑을 털어낼 거라고. 그래가지고 내가 원하는 원소들만 빼낼 거라고. 이해해? 네. 그러면 첫 번째, 누구의 원소를 빼내볼까? A라고 하는 원소를 빼내볼까? 그럼 어떻게? 우리는 여전히 원소의 개수가 세 개인 건 동일하잖아요. 근데 그 중에서 A라는 원소를 포함하고 있는 집합의 개수를 셀 거야. 그래야 너희가 이 바구니가 육십삼 개만큼 줄 서 있을 때 이 A가 털었을 때 나오는 어? 저 집합이 A를 갖고 있어. 털자 A 나왔다. 저 집합도 A를 갖고 있어. 털자 A 나왔다. 그러면 그 몇 개를 털어야 A가 나오냐고요. 몇 개만큼 나와야 돼? 오씨 이 개만큼. 왜 오씨이죠? 다시 원소의 개수가 몇 개라고요? 원소의 개수는 여섯 개 중에서 우리가 선택해야 될 개수는 몇 개라고요? 세 개인데 한 개가 선정됐잖아. A라고. 그러면 이제 A가 선택된 상황에서 남아있는 다섯 개의 원소들 중 두 개를 선택하면 그게 바로 A를 원소로 가지는 부분집합의 개수네. 몇 개 나왔어? 열 개. 십 에이가 나온 거야. A가 열 번 나왔으니까. 그럼 같은 이유 같은 방식으로 B도 열 개, C도 열 개, D도 열 개, E도 열 개, F도 열 개, 쭉 열 개인 거야. 그러니까 가로에서 이게 얼마다? 그럼 이거의 정답은 십구. 십구만.